5분 시황입니다. 뉴욕 3대 지수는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최근 고점 대비 나스닥은 10% 이상 빠지면서 조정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러셀도 오늘 3.87% 하락이 나왔는데 최근에 증시 트렌드가 인공지능이 과열됨으로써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자금이 이동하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 그런 패러다임이 깨져버린 상황이죠. 결론적으로는 지수가 동반적으로 다 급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하락 종목들도 8대2 정도 비율로 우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대형주들을 전부 다 하락이 나왔고 사실 올라간 종목들이 많이 없죠. 네, 올라간 종목들이 많이 없는데 그래도 버텼던 게 소비재. 원래 지수가 어렵거나 증시, 특히 경기둔화 우려가 나오게 된다면은 필수 소비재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고요. 다행스럽게 에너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스라엘 중동 리스크가 확대가 되면서 국제유가가 좀 많이 오르기도 했는데 만약에 오늘 에너지 가격까지 올랐으면은 정말 힘들 뻔했는데 일단은 경기둔화 우려가 조금 더 에너지를 발목을 잡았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렇게 최근 증시가 좀 많이 힘든 데에는 일본의 기술적인 금리 인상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예상을 정말 뒤로 하고 다 금리 인상을 갑자기 발표를 하게 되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이 추가적인 지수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여기에 오늘 이제 전문가들이 일본의 엔캐리 규모가 어떤지 모르겠다. 엔캐리 규모가 이제 제가 최근에도 뉴스를 계속 검색하면은 어느 리포터에는 최대 2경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다, 이게 국내 증시에는 현재 10조 원에서 14조 원 가까이 수급이 들어와 있지만은 이게 단기적으로 다 바로 빠져나가지 않을 거다 라고 하면서 이게 어차피 점진적으로 완만하게 정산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문가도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엔캐리 청산 시기별 코스피 하락폭을 보자면은 물론 엔캐리 청산만 여기 엮인 게 아니죠. 다양한 경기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급진적인 청산했을 때 1차로는 38%대 1998년도에, 3차로는 2008년도에 56% 마이너스, 5차로는 2020년도에 마이너스 35%가 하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사실 1998년도, 2008년도, 2020년도 뭡니까 여러분들? <laughs> 다 이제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경기 위기, 뭐 리먼, 코로나 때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이 경기가 힘들 때 엔캐리 트레이드를 하게 되면서 좀 자기 자국의 자금을 회수할 때마다 다른 글로벌 국가들의 조정이 좀 크게 나왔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 둔화를 앞두고 일본이 엔캐리 트레이드를 많이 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지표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경기 둔화 우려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으면은 지금 우려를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최근 미국이 연준이 지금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봐라, 너희들 또 늦지 않았느냐. 지금 빨리 금리 인하를 했었어야 됐는데, 선제적으로 했었어야 됐는데 너무 늦었다. 왜냐면은 역대급으로 금리를 빠르게 인상을 했거든요. 역대 최고로 빠르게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2020년부터 2023년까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거의 몇 개월 만에 빅 스텝 때려버리고 이렇게 올려버렸잖아요. 근데 이런 이 급진적인 정책이 시장에서 결국에는 고용 불안이라던가 경기둔화 우려가 확대되고 있는 거를 지금 연준이 너무 늦게 해석하고 여기에 따라서 금리 정책이 늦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랴부랴 이번 FOMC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빨리 금리 인하 하겠다, 금리 인하 거의 뭐 확실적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한 게 그런 것들 때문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자, 미국 경제지표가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자, 우선 개인 소비 지출이 꺾어버렸죠. 이게 가장 큽니다, 여러분들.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은 미국 GDP의 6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제일 중요한 지표예요. 근데 개인 소비 지출이 지금 계속 꺾여 있잖아요. 계속 꺾여 있는 상황에서 이 연준의 대응이 늦었고 이렇게 소비 지출이 꺾이다 보니까 ISM 제조 구매 관리자 지수가 이번에 쇼크가 났습니다. 예측치가 48.8이었는데 46.8을 기록했어요. 네, 쇼크를 기록하게 되었고 여기에 이제 오늘 발표했던 이 고용이 굉장히 문제가 되었죠. 일단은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가 쇼크를 기록했습니다. 예측치가 17만, 이게 너무 많이 차이가 나요 지금. 그러니까 사실 이게 수정을 하긴 하는데 개정치를 발표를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용 쇼크가 나버렸습니다. 고용 쇼크가 나버린 상황에서 실업률도 4.3%를 기록했습니다. 4%가 완전 고용이고 4.3%를 기록하게 되면서 두 달 연속 4%를 상회를 해버렸죠. 여기에 이번 주에 발표했었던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거의 뭐 역대 최고치를 2년 내 최고점을 기록하게 되면서 미국의 고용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소비 꺾이고요, 제조 꺾이고 고용까지 꺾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연준이 뭐합니까? 너희들 빨리 금리 인하 안 했을 때 7월에 했었어요 하면서 욕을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연준의 이런 스탠스가 늦었긴 했지만은 이런 지금 증시 하락을 촉발한 거는 일본의 기술적인 금리 인상이다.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자, 여러분들 일단은 증시가 지금 급락이 나왔죠. 네, 우리나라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미 조정장에 진입했고 고점 대비 거의 15% 떨어졌으니까 나스닥도 10% 떨어지면서 조정장, 이게 마이너스 20%가 되면은 약세장으로 전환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연준이 조금 이제 월가라든가 연준에서 약간은 그래도 여유를 부리고 있는 게, 자, 우선 첫 번째로 국채금리가 급락을 했습니다. 국채금리가 급락하게 되면서 연준의 이런 재무적으로 부담을 약간 덜어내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국채금리가 일단 급락을 했다는 것. 그리고 국채금리가 급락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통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전 세계적인 경제 규모에서 주식시장은 얼마 차지하지도 않아요. 글로벌 자산에서 이런 채권 파생상품이 훨씬 더 덩어리가 큽니다. 채권이 13%가 넘죠. 그러면은 이 채권에 투자하던 사람들이 지금 이게 금리 꺾여버렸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어디로 갈 거냐 이겁니다.
파생상품, 즉 이런 변동성의 파생상품과 결국에는 주식시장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물론 금도 최근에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은, 그래서 채권시장에 있는 투자자들이 이렇게 채권시장이 꺾이게 돼버리면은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모건스탠리가 이번에 엔비디아 테슬라 목표가를 상향했죠. 자동차 최우선주 테슬라, 반도체 최우선주 엔비디아. 그러니까 얘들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시장이 버틸만하고 고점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나오면서 주가가 조정이 나왔지만 이 불확실성이 결국에는 다시 한 번 더 대형주로 쏠릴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사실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 대형주가 뭡니까? 여러분들 전 세계의 시장 점유율이 높고 현금성 자산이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죠. 얘들이 현금 쌓아놓고 있어요. 지금 현금 쌓아놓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자사주 배당이라든가 그리고 인수합병, 기업들의 인수합병이 불가능하게 돼버리니까 돈이 계속 쌓여있는 상황에서 최근에 애플 같은 경우에는 뭐 자사주 배당을 하기도 했죠. 그런 식의 현금에 쌓여있는 빅테크 종목들로 다시 돌아갈 것이다, 자금이. 이렇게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파생 채권과 파생상품의 변동성이 주식시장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지금 모건스탠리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엔비디아의 목표가는 높아요. 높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종목도 제가 오늘도 지금 저한테 이제 SK하이닉스 어떡하나요가 톡이 10개가 와 있는데 제가 계속 브리핑 해드리지 않습니까? SK하이닉스 좋다. 좋다. 아직은 괜찮다. 그러니까 아직은 괜찮다는 거죠. 아직은 괜찮다. 조금 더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걸 제외하고는 여전히 네, 미국의 일단 경제지표를 확인을 했는데 월가는 좀 그래도 조금 더 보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식의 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아까 요거 말씀드린 것처럼 엔캐리가 청산이 나왔을 때는 항상 글로벌 경기둔화 우려가 왔을 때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이 시작이게 되면은 지금 고점 대비해서 10%씩 떨어졌지 않습니까? 여기서 보통 여러분들 경제 둔화가 오면은 증시가 최소 경제 둔화 딱 터졌을 때는 30%씩 떨어지거든요. 그럼 아직 조정이 20% 정도 더 남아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근원적으로 해석하게 된다면은 지금 구간대가 이제 약간 매수 타이밍을 점점 잡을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분들은 30%까지는 늘 떨어지던데 30%까지는 어느 정도 조정을 감내해야 되지 않을까? 그럼 지금 가진 주식들을 좀 팔고 현금전을 해야 될까 하는 생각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너무 반반이야. 이제 투자자들이 선택하기에 너무 반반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저는 존버충이기 때문에 <laughs> 존버를 하면서 아니면은 그냥 정말 꺾여버린 추세가 완전히 완전히 꺾여버렸다든가 아니면 개별적인 종목에 악재가 나는 주식들은 좀 정리하는 게 맞겠지만은 이렇게 지수가 그냥 말 그대로 폭락이 나올 때는 뭐 매도가 의미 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중을 줄이되, 네, 뭐 대형주의 비중을 줄여가기보다는 우리가 테마주 관점으로 접근했다거나 아니면은 재료가 짧게 접근한 주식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비중을 조절하는 거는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런 시장의 이슈를 올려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지금은 쉽지 않다. 지금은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좀 잘 버텨야 될 버텨야 되기 때문에 주말 제발 푹 쉬시고, 네, 저는 내일 또 주간 증시 브리핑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